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엑세스바이오입니다. 자, 엑세스바이오 지금 차트 보시는데, 지금 이제 주구장창, 그 저번 달에는 굉장히 최악이었고요. 자, 이번 달 초에서도 굉장히 좋지 못한 그 흐름들, 자, 과매도권에서도 지금 반등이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요. 한 2650원 정도가 과매도권이었는데 추가로 한 20%, 30% 정도를 더 밀린 거예요. 이제 30% 정도 더 밀려서 지금 최저점이 지금 이제 원래 이제 정배열권을 보면은 고점이 여기서 보이는 고점이 4765원인데, 자, 반토막 이상 났습니다. 1580원. 굉장히 좋지 못합니다, 지금 상황이. 그리고 오늘 이제 갭상승이 나오고 또 급등이 나오면서 장중에 자, 상한가까지, 그러니까 상한가도 기록을 했다가 지금 18% 급등 마감이 됐습니다. 자, 요거는 일단 순수하게 일단 호재나 이런 거를 떠나서 자, 기술적인 반등입니다. 일단 이제 기술적인 반등은 어떤 종목이라든지 뭐 지지를 이제 흐름이 나오고 5일선이 이제 이탈되지 않는 선에서 저 이제 흐름을 옆으로 이제 횡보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다시 이제 반등이 나왔을 때 이렇게 강하게, 근데 지금 보시면은 강할 수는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원래대로 하면은 급락도 나오고 하락도 나오고 해서 지금 이 빠진 것만 생각을 했을 때는 반등이 너무 미미하죠. 추가로 이거는 정말 한 만약에 뭐 이렇게 절반 정도 수준은 아니더라도 약 한 20, 30%는 적어도 30% 이상은 반등이 나와야 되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반등이 추가로 나왔을 때, 자, 21선이 내려오고 있는데, 자, 2,400원 정도, 자, 2,400원 정도는 자, 무난하게 올라가 줘야지, 좀 이렇게 좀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자, 기업이 일단은 엑세스바이오, 바이오주들 요새 계속해서 이제 힘이 약한데 오늘 전반적으로 상승도 나오고 급등도 나왔거든요. 이제 기술적인 반등이 계속 종목 순환이 나오면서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16일, 8월 16일 날 이제 뉴스가 나온 게 유상증자까지 결정을 했습니다. 이제 보통주 665만 주라고 지금 나온 것 같은데 651만 주. 굉장히 651만 주라고 나왔는데 일단은 이제 유상증자까지 할 정도로 지금 기업이 그렇게 좋지 못해요. 지금 시설자금, 25억, 운영자금 60억. 자, 이게 이제 기업에서 돈이 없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지금 돈이 없는 거예요. 엑세스바이오 굉장히 좀 위험하지만 일단 다루려고 하는 거는 낙폭과대주 라고 해서 지금 다루려고 하는 건데, 지금 말 그대로 낙폭우 과대라고만 보셔야 됩니다. 유상증자가 성공을 해도 문제, 안 해도 문제. 왜냐면 일단 회사에서 운영자금이 필요로 했고 거기에서 주식을 찍어내는데 이제 주식 총 주식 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제 2700만 주면은 그렇게 많지 않은 건데, 이제 만약에 650만 주를 또 찍어내면은 3000만 주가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돈이 없고 시가총액은 자본금이 이제 늘어가는 형국인데, 일단은 기술적인 상승으로만 봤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2200원, 2300원까지는 당연히 이제 상승할 여지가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죽어버리면 이 종목은 안 보셔야 돼요, 다시는. 일단은 밀리지 않고 제가 이제 가늠을 했을 때는 2,400원으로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2,300원까지는 등락이 있겠죠. 이제 그 정도까지는 충분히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이거는 순수하게 반등으로만 이제 보시고 접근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